오늘 우리 메추리들이 신이 났습니다. 그건 바로 2년 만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목욕을 했는데요. 메추리들은 추위에 약해서 물에 닿으면 감기에 걸릴까봐 조심조심 그냥 키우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큰맘 먹고 목욕을 시켰습니다. 따뜻한 물에 샤워기로 조심스럽게 머리 부분은 잘 손으로 감싸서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목욕을 시켜주었는데요. 그렇게 하고 헤어 드라이기로 한참 동안 말려주었더니 이 녀석들 너무 지금 개운한지 시원해서 아주 신이 난 상태입니다. 몸에 물기가 마르자마자 지금 열심히 모래도 먹고, 모래를 왜 먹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거는 먹어도 되는 모래니까요. 그리고 먹이 활동도 매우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니 메추리들은 겨울에는 알을 잘 낳지 않는데요. 그건 정말 저에게 커다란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메추리알을 차곡차곡 모아서 한꺼번에 계란 프라이처럼 메추리알 프라이를 해먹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추워지니까 절대로 알을 낳지 않네요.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도 요즘엔 미니 메추리를 키우기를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에게 스스로 칭찬을 하는데요. 이 녀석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나 기분이 좋아지고 또 평화로워집니다. 큰 잔병치레 없고요. 또 시끄럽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산책을 데리고 나갈 필요도 없고요. 먹이와 물을 잔뜩 주면 한 2, 3일 정도 여행을 다녀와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맛있는 메추리 알까지 저에게 제공을 해주니까요. 저에게 정말 금상첨화인데요. 이 친구들이 한 4년 정도 산다는데 벌써 2년을 저희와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 키워봐야 되겠죠. 스트레스만 받지 않는다면 한 5년 정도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일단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먹이를 제공해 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미니 메추리는 절대 목욕시키면 안 된다는 건 거짓이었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목욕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